숙면을 방해하는 음식. 잠은 우리 건강에 필수적인 요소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잠을 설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음식입니다. 정상적인 수면을 위해서는 어떤 음식을 섭취해야 할까요? 2. 커피는 대중적인 에너지 드링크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커피에는 카페인이 들어있어서 굳이 필요하지 않은 경우에는 섭취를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2. 알코올은 수면 시간을 늦춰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수면의 질이 떨어지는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적당한 양에서 멈춰야 합니다. 3. 육류에는 단백질이 많아서 대부분은 매우 건강적인 식품입니다. 그러나 육류를 너무 늦게 먹는 것은 수면에 방해가 됩니다. 4. 치즈는 타이로신과 트립토판이라는 물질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물질들은 뇌의 활동을 촉진시키기 때문에 수면을 방해하는 역할을 합니다. 5. 초콜릿에는 카페인과 세로토닌이라는 물질이 들어있습니다. 이 물질들은 숙면을 방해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위와 같은 음식들은 수면을 방해하는 성분이 많아서 섭취를 자제해야 합니다. 건강한 숙면을 위해서는 수면 전 몇 시간 전은 이러한 음식들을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